이젠 코스 요리의 하이라이트, 메인 요리를 먹어야 하는데.
La tête dans mes airs, des airs en solitaire.
우와, 꽃등심 스테이크에 육즙이, 육즙이 흘러 넘치고 있어.
De Paris,
매혹적인 향기로 유혹하는 양갈비. 와, 호텔 레스토랑에 이렇게 큰 랍스터가? 살이 그득그득 찬 북태평양 랍스터야. 나와 함께 가자.
Paris ne rit pas, mais j'ai quelque chose à te dire.
해산물도 먹어보고 싶고 고기도 먹고 싶어. 고민할 필요 없이 둘 다 먹어야지. 생선 요리에는 화이트 와인을, 고기 요리에는 레드 와인을. 입안에서 육즙이 빠라빵빵. 이야, 발랄한 산도와 타닌이 그윽한 레드 와인과 너무 잘 어울려. 세상에, 동네 사람들, 이 랍스터 좀 봐봐요. 랍스터 살이 탱글탱글. 청사과, 백도, 은은한 흰 꽃향을 지닌 섬세한 스타일의 화이트 와인과 치어스. 이제 코스의 달콤한 마무리. 어머나, 이렇게 많은 디저트가 있다니. 찬란한 디저트의 향연이네. 달콤한 맛과 화려한 비주얼로 날 유혹하는 디저트들. 아, 어떡하지? 아, 어떤 아이를 골라야 하나? 아, 보기에만 예쁜 게 아니라 맛도 사랑스러운 녀석들. 카라멜 향이 나는 디저트 와인과 함께 오늘의 유럽 코스 요리를 이제 마무리 지어야겠어.